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드레입니다. 오늘은 글루건을 이용해서 지갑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해외 유튜버분 영상을 봤는데요. 글루건으로 정말 간단하고 쉽게 만드는 걸 봤어요. 그래서 그걸 참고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재밌게 같이 만들어 볼까요? 글루건으로 지갑 만들기 go go! Go go!
나드레의 백수공방.
자, 저는 글루건으로 지갑 만들기 해외 유튜버분 영상을 참고했는데 캔을 잘라서 만드는 걸 봤어요. 너무 위험해서 저는 냄비 뚜껑을 가지고 왔습니다. 엄마 몰래 냄비 뚜껑을 갖고 왔고요. 씻었는데도 이게 냄비가 오래돼가지고 상태가 이렇습니다. 냄비 뚜껑에 glue질을 이용해서 뜯어낼 텐데요. 크기는 가로 세로 20에 10cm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걸레질을 해볼게요. 잠깐 굳혀서 다 굳으면 떼어내주세요. 자, 이렇게 글루건으로 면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이 끝은 맨질맨질하고요. glue질을 한 부분은 오돌도돌해요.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자, 이렇게 실리콘으로 판을 하나 만들어줬는데요. 이거 판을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이거 짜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볼까요? 나드레님은 결혼 안 했어요. 미혼이에요. 20대예요. 네, 부모님이랑 살고요. 오빠도 있어요. 편집고양이님은 편집고양이는 제 남자친구예요. 네, 고맙습니다. 나드레님 지퍼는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 팔고요. 동대문이 가까우면 동대문 가서 사세요. 나드레님이 얼굴 공개 안 할 거예요. 네, 아직은 생각이 없어요. 나드레님 목소리가 목소리 음성 변조한 거예요. 네. 요새 댓글을 제가 확인을 너무 늦게 하고 있어요. 컴퓨터가 좌식 책상을 사용하고 있어서 다리가 골반이 너무 아파가지고 컴퓨터에 앉아있기가 좀 두렵습니다. 만들 것도 너무 많은데 편집고양이님을 세포 분열해가지고 1, 2, 3, 4 그래서 전부 편집만 시켜야겠어요. 만들 게 너무 많아서 편집고양이님 혼자서는 굉장히 힘이 들 것 같습니다. 아까 여러분 책상 보면 아시겠지만 작업실을 편집고양이님 댁에서 저희 집으로 옮겨왔어요. 복주머니 만들 때부터 저희 집에서 다시 했는데 집에서 하니까 좋지만 나태해지기도 하고 뭐 여러가지 장단점이 있네요. 근데 장점이 더 많아요. 제 소식은 인스타그램에 간간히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장 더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겹쳐서 가장자리를 맞춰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글루건을 이용해서 두 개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맨질맨질한 부분을 서로 맞닿게 겹쳐주세요. 그리고 지폐를 넣고 뺄 때 좀 편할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이만큼 잘라줄게요. 눈치챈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손에 엊그저께 아로니아라는 걸 꼭지 다듬는 일을 하느라고 물이 들었어요. 굉장히 많이 빠진 게 이 정도라서 그동안 며칠 동안 만들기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 지갑의 카드집 부분을 짧게 두 개 만들게요. 가로 세로 한 8cm에서 9cm쯤 될 것 같아요. 자, 판의 밑부분에 이만큼 glue질을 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줬어요. 좋아! 아주 좋아. 지갑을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카드를 넣을 부분인데요. 조금 잘라서 정리를 해줄게요. 붙이기 전에 크기를 한번 가늠해 볼게요. 제가 쓰는 버스 카드예요. 이렇게 넣으면 조금 더 잘라야 되겠어요. 짠! 붙여보도록 하죠. 짜잔! 이 지갑이 이렇게 접었을 때 제가 너무 두껍게 glue질을 해가지고 힘이 아주 탄성이 좋아요. 펼쳐지네요. 제가 똑딱이 같은 거 하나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glue질 하다가 잘라낸 게 있는데 이걸 이렇게 붙여서 찍찍이로 해줘도 되겠죠? 이렇게 찍찍이를 조금 잘라 가져왔어요. 일단 한쪽 면은 이곳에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 뒤쪽은 반대쪽에 이렇게 착 뺐을 때 짠! 찍찍이로 이렇게 고정이 간단하게 됩니다. 꾸며주고 싶으시면 이런 거 단추 이렇게 붙여줘도 괜찮아요. 캐릭터를 붙여도 되고 원하는 대로. 짠! 이렇게 해서 지갑이 실리콘으로 완성이 됐어요. 별다른 재료는 필요 없습니다. 열어서 한번 수납을 해볼게요. 이렇게 카드를 넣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카드를 하나, 두 개도 넣어도 돼요. 쏙!
지폐도 이곳에 넣어봅니다. 쩌덕쩌덕 소리가 나 따뜻해서. 이렇게 수납을 짠! 이게 구멍 뚫어서 고리로 열쇠 같은 것도 달아도 예쁠 것 같아요. mini 인형이나 해볼까? 제가 좀 즉흥적인 사람이라서 뭔가 하고 싶다 생각이 들면 그냥 바로 빡 하는 스타일이에요. 제 동대문에서 500원에 샀었던 곰돌이인데 이 곰돌이를 한번 달아볼게요. 짠! 이렇게 글루건을 이용해서 지폐 지갑을 한번 만들어봤어요. 이렇게 카드도 넣을 수 있고요. 대신 따뜻하면 이렇게 쩍 하는 서로 달라붙었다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 게 좀 에러입니다. 그래도 정말 유용하게 만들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글루건 칠할 때 항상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귀여운 단추 본인이 원하는 대로 붙여서 사용할 수 있어요. 원하시는 대로 꾸며서 사용해도 좋고요. 활용도가 높은 지갑이니까 만들어서 선물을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갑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게 잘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해외 유튜버 본 것도 그냥 일반 음료수 캔을 잘라서 쓰더라고요. 근데 손 다칠 위험이 너무나 크고 굉장히 위험해서 그래서 냄비를 한번 해본 건데요. 냄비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laughs> 김밥김에 김이. 이거 이렇게 김밥 모양으로 해도 웃겼을 것 같아요.